첫 번째 메가트렌드부터 살펴보시죠. 바로 가전제품입니다. 일 번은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를 보고 있는 삼십 대 남자입니다. 어, 케어하다 보니 가전제품에 관심이 있고 가전제품 얘기를 많이 하는데 최근에 아, 관, 관심을 가진 신기한 생활 가전제품이 있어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바디 드라이어입니다.
음.
아이 셋을 키우다 보니 샤워를 시키는 것도 일이 보통 일이 아니죠. 서 있으면 밑에서 바람이 올라오는 바디 드라이어를 사용하는데 샤워 후에 간단히 사용하기도 좋고 저도 사용해보니 너무 좋아서 항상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좋죠. 이 언더바람.
아, 아, 저는 못 봤어요.
남자분들은 <laughs> 또
뭔지 이제 느낌은 오는데.
뭐냐면 그 보아 뮤직비디오 이런 데 보면은 이렇게 머리카락 바로 바, 막 위로 올라가잖아요.
아, 네네. 선풍기. 네네네.
그런 것처럼 그 기계 위에 올라가면 밑에서 바람이 올라옵니다.
그럼 몸이 다 말라요? 그것 때문에?
아, 그쵸. 그쵸. 우리 그 목욕, 목욕탕 가면, 아, 옛날에 가면 이 아저씨들이 이렇게 드라이어로 이렇게, 이렇게 하셔요.
오, 센, 센 바람이 나오나 본데요? 목욕탕 안 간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아, 드라이어로 하시죠. 아유, 아, 그거 약간, 아, 여기까진 괜찮은데, 약간, 약간 더러워, 그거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예, 이렇게 해서 그것 때문에 싸움 난대요. 그것 때문에 이제 공용 드라이어를 안 쓰는 분들도 있는데, 이제 그렇게 하면은 바람이 부분적이잖아요.
네.
근데 이건 뭐냐면 이렇게 후, 예, 센, 센 바람 올라오거든요.
네네. 이거 하는 것처럼. 어,
그래서 몸을 한 번에 말려줄 수 있어서 저도 요거 고민했었거든요. 집에 드릴까.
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그리고 두 번째가 이겁니다. 두 번째는 엘지 스탠바이미. 예, 쉽게 말해서 무선 티비인데 삼백 대인데 완판됐다.
아, 요건 봤어요.
예. 저도 이 두 개 다 제가 첫 번째 바디 드라이어는 저희 랄 <laughs> 말 한 번에 할 수 있는, 그쵸.
음. <laughs> 네네네.
그런 남자분들 같은 경우 이 바디 드라이어 굉장히 이제,
음. 아, 뭐, 여성분들도 뭐, 네.
아, 그쵸. 제가 여성의 입장에서는 안 해봐가지고 <laughs> 모르는 거. 예, 근데 하여튼 남자들은 이거를 샤워하는데 목욕탕 가면 드라, 헤어 드라이기를 이렇게 쓰는 분들이 이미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네, 시장이 있습니다.
네. 아, 그래. 아, 이미 시장이 형성돼 있다는 거죠? <laughs>
예, 그리고 침투율이 굉장히 낮아요. 그렇죠. 유저는 대기 수요는 많은데 침투율이 <laughs> 그렇잖아요.
네네. 네.
예.
일단 비투비로도 팔릴 수가 있겠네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스탠바이미 같은 경우는 저희도 요즘에 이제 그 집에다가 티비를, 아, 이거는 선이 없어요.
네. 이걸 무선이라면서요.
예, 무선이에요. 그리고 이 충전하면 세 시간 동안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 쓸 수 있고 이래가지고 네. 저희도 이제 구입을 고민했었거든요.
네. 왜 안 하셨죠?
그래서 이 두 개, 아, 이거 안 하면 너무 비싸서.
구입을? <laughs> 얼마예요, 이거?
몰라요. 하여튼 뭐 백만 원 넘을 거예요.
어, 저는 이거 졸면서 이렇게 보다가 떨어뜨려가지고 맞는 경우 있잖아요.
네. 아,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자바라로 된 거를 샀는데 그게 또 막 잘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포기했는데 이거 보니까 어, 괜찮겠다.
어. 네. 네, 네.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거 완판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삼백 대라고 하면은 아직 그 엘지전자의 매출 사이즈에 비해서 네네.
테스트죠, 테스트. 전혀 안, 안 되죠. 근데 이제 향후에 이게 시장이 됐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근데 전 여기서 약간 트렌드를 본 게 있습니다.
어떤 거죠?
뭐냐면 가전제품에 이 차 전지가 들어가는구나. 티비라는 대형 가전에 충전을 하는 방식으로 사용하겠다?
충전을. 그러네요.
라는 거를 생각을 못 했는데, 어, 생각해보면 차도 그걸로 하는데 티비도 선 없이 하면 청소하기도 좋고 화재 위험도 떨어지고, 그래서 뭔가, 어, 야간에 충전하고, 아니, 그러니까 내가 잘 때 충전해서 하루 종일 쓸 수 있는 수준이 되면 다 차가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주차돼 있는 동안 충전해가지고 주차장에 이제 코드 꽂아놨다가 내가 타고, 예, 뭐 그런 식으로 되니까 뭔가 모든 가전제품들이 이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
그렇죠. 하루 쓰고. 그럴 것 같네요.
예, 예.
좀 뭐 무선 충전 기능만 좀 추가하면 사실 충전할 필요도 없을 거고 돌아다니면서.
네. 예. 그쵸. 아니면 뭐 충전 필드 같은 게 자는 동안에 이제 켜놓으면 그 거실에 있는 제품들 싹 충전되고 아침에 불 딱 키, 키면은 이제 아침에 밝아지면은 충전 필드 딱 없어지고, 그게 사람 전자파 영향이 있을 수 있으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가, 거실에 있는 모든 가전제품 다 이용할 수 있게.
그렇죠.
아니면 거실에 이렇게 되지도 않, 않을까요? 거실에 장판 <laughs> 대신 밑에 거실 밑에 이 차 전지 쫙 깔려 있어.
밑에
그래서 예.
자동으로. 저는 뭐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지금 뭐 이렇게 무선 충전 기능이 어느 정도 발달이 빠르게 되고 있고, 그다음 최근에 여기서 이제 아는 선배에서 저한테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검토했던 기업이 에브리봇.
예, 예. 음. 예. 네.
네, 그 로봇 청소기 저희가 검토를 하다 보니까 투자는 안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그 에브리봇이 이 무선 청소기는 자동으로 충전하고 자기가 시작하잖아요.
에브리보, 예, 예. 네네. 네네.
돌아가서. 그래서 가전제품이 말씀하신 대로 스탠바이미도 자기가 가가지고 충전해놓고 돌아오고 밖에 달렸죠.
음, 네. 어. 아, 바퀴 달렸어요, 스탠바이미도. 예, 예, 예.
그래서 그 친구가 에브리봇이라는 회사가 또 재밌는 걸 개발한 게 이 무선 청소기 이렇게 돌아다니잖아요.
음, 네.
그러면 집을 매핑 딱 해가지고 어디에 있는지 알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거기다가 센서를 달아가지고 공기 질을 확인한대요.
어. 공기의 질을, 예.
그래서 공청기도 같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공청기는 거실에 있다가 똑같이 그 밑에 바퀴 달려서 자동으로 움직일 수 있는 기능을 한 다음에 로봇 청소기가 쭉 갔다가 어?
어. 네. 네.
안방에 지금 공기질이 안 좋아. 그럼 청소하고 나온 다음에 거기한테 전달해주면 공청기가 자동으로 가요 또.
예. 예. 아, <laughs> 분업, 분업.
공청기가 한 대인데 각 곳곳의 방을 할 수 있더라고요.
예. 와.
그런 시대가 실제로 지금 와 있습니다, 이미. 이거 메가 트렌드죠.
메가 트렌드네요.
네.
메가 트렌드네.
이 가전제품의 무선 그리고 뭐 바퀴 뭐 이런 것들은 메가 트렌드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아. 저는 엘지, 엘지가 지에스건설이랑 같이 해서 거실에 충전 필드 깔려있는 <laughs> 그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지금 뭐 이렇게 식탁 같은데 보면은 거기에 다 충전 포트 다 달려 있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런 가전제품의 메가트렌드, 그리고 무선, 무선 티비가 처음으로 완판이 났다는 사건이 발생했다.
네. 네, 거기에서 어, 지금 피디님이 아이디어 확장하신 대로 그런 쪽으로 좀 확장해 보시면 투자 기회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어. 메가트렌드 두 번째 거 한번 살펴볼게요. 라스트 마블, last mile mobility. 안녕하세요. 저는 콘텐츠로 많이 배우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어, 주식 투자에 어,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막막했고 주식 전문가는 사기꾼인 줄로만 알고 살아왔습니다. 근데 콘텐츠를 보다 보니까 올바른 시각과 원칙을 만들어가는 좋은 시작이 됐어요. 주식이 너무 재밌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음,
성향이 맞으신 것 같아요.
네.
최근 제가 관심 있는 분야이자 메가트렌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는 last mile mobility 영역입니다. 많은 기업들이 이렇게 하고 있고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데, 음, 이런 게 실질적으로 상용화가 눈앞에 온 것 같습니다.
네.
물류배송 로봇 어라운드 개발, 네, 어라운드 D, 택배 배달 할 수 있는 네이버에서요.
음,
엘지전자에서 자율주행 로봇 클로이, 수트봇, 배달 로봇, 서빙 로봇, 바리스타봇, 살균 로봇, 예, 카카오 인베스트, 배달 로봇, 네이버랑 카카오 배달에 많이 신경 쓰나 봐요. 예.
그렇죠.
우아한 형, 형제들, 배민이죠.
네.
배달 로봇, 어, 서빙 로봇, 네, 배달 바로고, 알톤 스포츠 배달용 전기자전거 개발. 아, 이 중에 제일 그거는 요거네요. 요게 전기자전거 개발은 바로 할 수 있는 거네요. 그냥 이미 저, 전기자전거 있으니까.
그렇죠.
예, 예.
네.
또 요렇게 다섯 가지 정도가 있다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last mile mobility라는 게 이런 배달 얘기인가요?
네. 어, 뭐, 배, 배달이란 꼭 음식 배달만 아니더라도 택배라든지 어쨌든 마지막으로 간선 하차 해가지고 거기에서 집까지 배달하는 아주 가까운 영역을 last mile mobility라고들 요새 부르는데요.
네네. 음. 네. 네네. 네네.
이런 분야가 실제로 많이 성장하고 있죠. 그래서 시장에서, 아니, 그러니까 산업에서 내 실생활에서 잘 느낄 수 있는 분야이기도 하고요.
어. 네. 네.
근데 참 안타까운 게 지금 보면 네이버, 엘지전자 대기업이죠.
음. 네.
카카오 인베스트먼트 비상장이죠.
네. 네.
우아한형제 비상장이죠.
음.
바로고 비상장이죠.
네.
알톤 스포츠 정도가 지금 좀 상장인데 요것만 가지고 알톤 스포츠 투자하기에는 일반 자전거 비중이 높을 것 같아가지고 저도 상당히 관심이 많은 분야이지만 뭔가 투자 아이디어로 접근을 지금 못하고 있는?
네. 아. 네, 네. 맞아요. 아. 네. 아, 저는 last mile mobility에 집중하고 있는데 사실상 라스트 마일보다 퍼스트 마일이 더 음. 모빌 자동화하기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생각해보면 자율주행이나 그 크루즈 컨트롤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음.
차에서. 그런 것도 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훨씬 그렇잖아요.
아, 그렇죠.
그게 이십사 시간 돌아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뭐 이렇게.
네, 네.
근데 보면 고속도로는 오히려 자동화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이, 이 막 라스트 마일이라는 건 각 동호수에 돼야 되기 때문에 이거 자동화는 사실상 엄청 오래 걸릴 것 같고, 지금 휴게소들 보면은 그 기사 잠깐 잘 수 있는 것도 있고 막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어렵지. 네. 네.
그거 인건비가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예.
그 분야가 이제 되게 유망한 분야인데 좀 걱정되는 게 뭐냐 하면 어쨌든 이 인력 문제랑 맞물려 있어요.
음. 네. 음. 아.
그 이제 고용시장에 아주 큰 타격을 줄 수 있거든요.
네. 아, 그 화물 시장이 확 없어지니까.
그래서 네, 기사분들, 뭐 택시 기사분들, 택배 기사분들 이런 분들이 어, 어떻게 처리를 할 거냐에 따라서도 사실 이게 정책적인 이슈도 좀 관련이 있어가지고 정부에서 기술 개발이나 규제 이런 것들도 좀 어, 이 속도를 맞추어서 갈 것 같은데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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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제가 지금은 안 갖고 있는데 한 몇 년 전까지 블랙베리라는 회사에 투자를 하고 있었어요.
네. 블랙베리.
아시죠?
예, 예, 알죠.
아재니까.
오바마 폰.
네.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아마 여기 보시는 이십 대 분들은 그 블랙베리가 폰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훨씬 많을 거예요.
아, 네, 네.
근데 스마트폰으로 이제 세상을 주름 잡던 회사 중에 하나죠.
네.
노키아랑 같이 둘 다 망했지만.
맞아요.
근데 이제 블랙베리를 투자했던 이유가 뭐냐면 그 회사가 기술력이 상당히 좋아서 지금 대부분의 돈을, 아, 지금이 아니라 제가 투자했을 당시에 대부분의 매출원이 뭐였냐면 특허 사용료였어요.
네. 네. 특허 사용료.
특허를 다 갖고 있는 상황에서 이것도 특허, 이것도 특허, 다 내 특허인데 너네가 개발은 해.
예. 네.
우리는 지금 힘드니까 못하고 쓰고 대신에 나 로열티 줘 하는 거였거든요.
아, 예, 예. 음.
그러면서 그 돈을 받아다가 이제 신규 사업으로 했던 것이 말씀하신 그 북미의 트럭 시장.
네. 아.
이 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북미는 막 몇백 킬로를 그냥 일직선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자율주행하기가 상당히 쉬웠던 거예요.
아하.
근데 아직까지 자율주행이 상용화되진 않아서 어떤 식으로 했냐면 이 트럭 맨 앞에는 사람이 타요.
네. 음. 네.
근데 트럭이 열 대가 가는 거예요.
아, 뒤에 따라서?
예. 두 대째부터 열 대째까지는 자율주행이에요.
네.
일종의 기차처럼.
예, 예, 예.
그러고 나서 끝에 가서만 이제 분류하는 방식으로 하는 것에 센서와 그런 소프트웨어를 많이 팔아가지고 지금 제가 업데이트가 안 돼 있긴 하지만 그 당시에 그 사업 분야가 블랙베리를 일으킬 수 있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제가 투자를 했었거든요.
네. 아. 네. 네. 아하.
어, 말씀하신 대로 그 고속도로 시장, 그다음에 화물 시장 같은 경우는 좀 적용을 하면 인건비 비중이 되게 크기 때문에 어, 그 운송업체들이 사실은 되게 적극적으로 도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네. 음. 우리나라는 만약에 자율주행 바로 그거 상용화 된다 그러면 그 경부고속도로부터 자동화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경부고속도로 먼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주요 고속도로들 경부고속도로의 물류량이 가장 많은 데서 먼저 도입을 할 것 같고.
네. 제가 근데 요 얘기를 하다 보니까 하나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제 실수담을 또 하나 말씀드리면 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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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제가 이 경부 고속도로를 포함한 이 고속도로 운송의 자율주행 때문에 투자했던 기업이 있어요.
네. 아, 진짜요? 이미?
이미 이천십 몇 년 전, 하여튼 거의 되게 오래전이에요.
예.
오 년에서 십 년 전쯤 얘기인데 동양고속이라고 고속버스 회사입니다.
예, 예. 네네네. 동양고속 알죠? 예, 예, 예.
그 회사를 투자를 했어요.
예.
자율주행 때문에.
아.
왜냐면 자율주행이 되면 경부고속도로만 다녀도 이 기사님 월급이요.
네. 네. 네.
그 회사 매출액의 삼십 퍼센트 정도 차지를 했었어요. 정확하진 않지만.
어, 순이익이 삼십 퍼센트 증가하는 거네요.
네. <laughs> 그러니까 그걸 투자를 하-, 했던 거예요.
예. 예.
자율주행 돼가지고 이분들이 다 집에 가게 되면 동양고속 이익이 엄청나게 늘어나겠지?
음. 네. 아, 네네.
했는데 지금 거의 십 년이 지나가는 동안 기사님들은 여전히 운전하고 계시거든요.
아직 안 돼 있죠. 예, 예. 아직도 뒤에 기사 모집 붙어 있죠.
네.
예.
그래서 그 메가트렌드인 것과 그게 한, 어, 당장 돈을 버는데, 그래서 제가 존경하는 투자주는 켄 피셔, 케네스 피셔란 분이 계신데 그분이 뭐라고 했냐면,
예. 아, 실제로 오는 데는, 음. 네. 네. 세 개의 질문으로 시장을 이기는 분, 맞죠?
맞아요. 맞아요.
<laughs>
되게 훌륭하신 분인데 삼 년 이후에 올 미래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마라.
아, 미래는 삼 년까지만.
네, 주식시장에서 아무리 좋게 보든 아무리 안 좋게 보든 삼 년 후의 미래에서는 예를 들면 그런 거죠.
네. 네, 이천이십사 년까지만.
제가 동양고속을 투자할 때 삼 년 후에 기사분들이 다 집에 갈 거가 아니라면 그걸로 투자하면 안 됐던 거고.
네. 네. 아하.